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욥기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욥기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지도자들의 번영을 뒤엎으실 수 있을 뿐 아니라 전 세계를 뒤엎으실 수도 있습니다. 지혜와 권능의 하나님은 자연을 지배하실 수 있으며 인간이 세운 것을 헐으시며 사람을 가두시고 가뭄과 홍수를 가져오십니다. 지혜와 권능, 지략과 명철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이러한 속성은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에 묘사된 메시아의 속성과 거의 일치합니다. 욥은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시면 그것을 되돌리거나 막을 자가 없다고 말합니다. 욥이 묘사하는 하나님의 행동은 권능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안정과 유지가 아닌 불안정과 파괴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는 지금 욥이 경험하는 하나님과 깊이 관련이 됩니다. 욥의 속내는 자신을 파괴시키는 하나님께 항의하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욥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이 지혜로우시고 권능이 있으시다고 말하나. 욥의 이러한 주장은 하나님이 무한한 지혜와 권능을 가지신 분이시기에 단순히 친구들이 강조에 맞지 않던 엄격한 보상교리에 따라서만 움직이시는 분이 아님을 뜻합니다. 보상교리가 중요한 지혜의 가르침인 것에는 틀림없지만 하나님이 인과율에 기초한 보상교리에 묶이신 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주 보상교리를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세상을 이끌어 가시지만 때로는 그것을 넘어서서 무한한 지혜와 섭리로 세상을 이끄시는 초월적이신 분이십니다. 욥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친구들의 주장처럼 세상을 질서에 따라 다스리시는 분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뜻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한번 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지혜와 능력이 불완전한 사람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선택을 변경하려 하지 말고 겸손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애매한 고난을 인과응보가 아닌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불완전한 지혜로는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헤아릴 수 없지만 선하게 행하실 하나님을 오늘도 신뢰하겠습니다. 입니다. 여러분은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성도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나의 뜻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바꿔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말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바꾸려 애쓰지 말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이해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얼마든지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누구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의 자리에서 겸손히 엎드려 창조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찬양해야 합니다. 욥과 세 친구가 치열하게 논박하면서 각자 지혜를 주장하지만 결국 그들이 닿을 수 있는 결론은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속한다 였습니다. 우리는 치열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일은 거기까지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때로 용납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신뢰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온전함을 위해 계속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혜와 권능의 주인이시요 지략과 명철이 한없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부조리한 현실을 마주하더라도 주권자 되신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안에 있음을 인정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세상의 권세자들이 자기 한계를 철저히 깨닫고 인정하며 완전하고도 영원한 통치자이신 주님께 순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